삼성 비스포크 제습기와 함께 집안 공기를 더욱 깨끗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. 쿠쿠 인스퓨어 더블유 팔이공공 타워형 공기청정기. 이 제품은 넓은 팔십사 점 칠 제곱미터의 공간까지 효과적으로 커버하며 강력한 공기 정화 기능으로 미세먼지, 황사, 유해가스를 빠르게 제거합니다.
Artlist dot i o.
세련된 디자인과 슬림한 타워형 구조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고급 필터 시스템이 공기 중 유해물질을 꼼꼼히 걸러내어 가족 모두 건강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삼성 비스포크 제습기와 함께라면 집안 공기관리가 한층 더 스마트하고 편리해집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